네, 안녕하세요. 오윤아입니다. 네, 오늘은요. 짠! 제가 이제 밀알학교, 저희 아들이 다니는 학교에 <laughs> 왔어요. 어, 사실 그 오월 달에 그 등산 일정이 있어가지고 학교 그 친구들이 다 등산을 함께 가는 거거든요. 부모님과 함께 가는 등산 일정이었는데 오월 달에 비가 많이 갑자기 와가지고 캔슬이 돼가지고 미뤄져가지고 이번에 이제 가게 됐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좀 시원하게 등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좋은 것 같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또 오랜만에 학부모님들, 저는 진짜 많이 못 뵀거든요. 근데 이제 오랜만에 또 학부모님들도 만나고 민이와 함께 또 등산 재밌게 또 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앞으로 나란히. <laughs> 보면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해보세요. 앞으로 나란히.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자, 이번에 등반대회를 정말 오랜만에 준비했는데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서로 양보하면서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배낭을 메고 올 거예요. 배낭 속에는 우리 환경보호를 위해서 쓰레기는 반드시 가방에 다시 갖고 오시면 예, 되겠습니다.
민아! <laughs> 왜 목도리 이거 뭐야?
어, 민이도.
민아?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민이 저 잘할 수 있지?
자주 있지.
어, 엄마 때문에 걱정이다. 지금 빨리 돌아다니고 싶었어. 파이팅! 민아.
파이팅. 파이팅.
민아 여기 사진 찍는 거, 사진 찍는 거. 사진. 아,
점심 먹고 양조할배들.
그래, 할 거야. 그래, 조금 이따 같이 밥 먹어야지.
네.
민아 여기서 찍을 거야, 우리도. 찍자, 일로 와. 자, 여기 앉아.
점심 먹고 양조할배들.
민이 여기 봐봐.
봐봐.
아, 예뻐라. 송민 선생님 한 번만 봐줘.
선생님 봐봐.
하나, 둘, 셋. 가다가 너무 힘들면 우리 간식 먹으면서 가자.
점심 먹고 양조할배들.
너무 힘들면.
저
근데 민이 잘하잖아.
잘해요, 등산. 좋아하잖아.
등산 되게 좋아하잖아, 너.
자, 저희도 갈게요.
네. 우리 오늘 험난한 산길이 되겠다. 민아, 이거 뭐야? 배추 아니고 뭐야?
상추.
그래. 민아, 단풍잎 세 개 주스래. 단풍잎이 예쁜 게 있으면 좋겠다, 민아. 민아, 여기 너무 좋다. 그치?
사람들이 안 보여. 민아, 우리 지금 혼자만 늦게 가고 있어. 빨리 가자. 잘 걸어봐. Let's go. Let's go. 민아, 이거 읽어봐.
네가 최 일 예배 예뻐.
일. 예뻐. 얼른 얼른 걸어. 아유, 빨리 와요. 와, 민아, 여기 좋다. 여기 좋아. 그치? 어, 저 뒤에 사람들 온다. 빨리 와. 친구들 다 올라갔다. 빨리 와. 이리 와. 영우야, 안녕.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
안녕.
기억하지?
안녕하세요.
기억하지?
약하지.
이제 이름 뭐야?
영.
아, 역시 역시.
오, 진짜.
역시 삼 년, 삼 년 전에 기억하네.
어, 삼 년 전에도. 대박. 어머, 어머. 여기 꽤나 높네. 민아, 꽤나 높아. 어머, 어머. 경사가 엄청 심하네. 와. 민아, 빨리 쉬면 안 돼. 힘들어. 빨리 올라와. 쉬면 안 돼. 빨리 와. 민아, 몸을 앞으로 하고 걸어. 그러면 안 힘들어. 빨리 가자. 빨리 가서 간식 먹자. 야. 좀 올라가면 간식 먹을 수 있어. 민아, 선물도 준대. 운동하니까 좀 괜찮지? 운동하니까 짜증도 안 나고 좋지? 맞아. 운동하면 짜증이 안 나. 엔도르핀이 막 돌아서. 근데 친구들이 너무 빨리 가서 못 만나겠다. 이쪽으로. 아.
간식 먹자.
Let's go.
노래방 자리에 가서 간식 먹자.
와, let's go. 네, 감사합니다.
어?
Let's go.
Let's go. 다 왔어.
가방에 간식 있어요. 우리 간식 먹고 하자. 미나 이리 와.
우와.
드디어.
어, 드디어.
표정이 좋아지면 바로 간식.
와.
마지막 반이 지금 와가지고.
어.
민아 표정이 갑자기 좋아진 것 같아.
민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좋았어?
다섯.
음, 좋았지? 거봐, 올라오니까 제, 좋다니까. 엄마 그랬지? 그 운동하면 엔돌핀이 솟는다니까.
민아 등산 성공.
성공.
제대로 얘기해봐. 시작.
제사 성공.
오케이.
미니, 미니, 미니 봐봐. 선생님 봐봐. 미니 봐봐. 너무 잘해가지고 선생님 이거 많이 주려고 갖고 왔잖아. 등산 너무 잘해가지고. 그치? 너무 잘해. 뭐라고 인사해, 인사.
뒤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민아, 조금만 더 뒤로 올라가라.
뒤. 게임하는 거 알지? 앉아.
지금부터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하고, 자, 지금부터 이번 코너는 자, 칡을 이제 가지고 수업을 할 건데, 우리 칡은 이파리가 몇 개 있을까요?
응, 앉아.
민아.
하나, 둘, 둘, 세 개.
하나, 두 개, 세 개 맞아요. 우리 칡은 잎이, 잎이 세 개가 가지고 있어요. 누구예요? 누구? 누가 민입니다. 민이 칡즙!
할머니다 이거.
축하해.
자, 우리 선생님이 열심히 만든 칡 넝쿨로 우리 고리 안에 넣어서 넣은 개수만큼 선생님이 칡즙 운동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리 던지기 잘할 수 있지 너. 많이 했잖아 너.
한 줄, 오른쪽 한 줄, 이렇게 총 두 줄로.
자, 미니, 미니, 파이팅!
아, 자, 우리 다음 미니, 우리 미니.
자, 미니 잘해봐. 오!
오!
이거 들어간 거.
오! 좋아요, 미나.
하나만 더 해줘. 하나만.
잘했어요.
우리 두 개는 넣어야지. 고리에다 딱. 아니, 고리에다 딱 넣어. <laughs> 딱 한 번만. 자.
오, 잘했어요.
<laughs> 가자, 가자. 일로 와.
자, 미니 잘했고.
우리 너무 어렵게 돼.
이렇게 소중한 자연 속에 있는 자연물을 사용해서 자연물 액자 만들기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미나 여기 해봐. 자, 미니가 예쁘게 붙여봐. 자, 붙여. 미나. 어떻게 붙일 거야? 또 여기. 오, 잘하는데.
스티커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쁘게 붙여봐. 옳지. 어, 미니 꽤 멋있는데. 자, 완성?
삼.
네, 저희는 어, 보물찾기 코너입니다.
와, 보물찾기.
부스 활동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자, 준비되셨죠, 선생님들? 저희 뒤편에 보시면 종이 비행기가 접혀서 많이 있거든요.
어?
그 종이 비행기 안에 두 가지 글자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두 가지 글자? 잘 들어.
저희가 찾아야 하는 보물 두 가지는 첫 번째, 밀알. 뭐라고요?
밀알,
밀알. 두 번째, 사랑 찾아주시면 됩니다.
사랑.
사랑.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자, 출발. 미나, 미나 여기. 미나 여기. 빨리.
자, 얘 봐봐. 여기 뭐라고 써 있어? 어, 사랑이다.
사랑이다.
어, 가져, 가져가자.
이한아, 이한이 이름이 어디 갔을까? 자, 선생님 비행기 주고요. 미니가 접어서 경품함에다 넣어주세요.
접어, 접어. 미니가 접어.
자, 이한이 이름이 지금 선생님, 네.
두 번. 네, 감사합니다. 일로 와.
찾아서. 그러면 지금부터 경품 추첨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다려주세요. 첫 번째 사회복무원 선생님이 뽑아서 나갈 상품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습식 타올.
습식 타올.
네, 습식 타올을 가져갈 친구는요.
송미. 송미.
습식 타올. 네.
십식타올, 십식타올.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끝났는데, 어, 우리 그래도 성공적으로 등산했고 마지막까지 다 참여해가지고 잘 끝냈습니다.
나는 최고.
오늘 상품은 별로 좋은 거 못 받았지만 그래도 미니 운동할 때 그거 쓰자.
사스,
알았지?
쓰자.
이거 한 거 자랑해.
십식타올, 습식타올.
그치? 습식 타올 됐지? 그래. 그래서 뭐 성과가 <laughs> 있었네요. 네, 오늘 그냥 너무 즐거웠고요. 그러면은 저희 오늘 컨텐츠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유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